딸의 인생은 엄마와 닮아 있다고 하죠. 제 인생에 가장 큰 영향을 준 분도 어머니신데요. 아침마다 정화수를 떠놓고 기도하시고 가족을 위해 묵묵히 희생하셨던 어머니. 그 삶은 고스란히 저에게 전해져 인생은 열심히 또 남을 위해 살아야 하는 것이다 하는 삶의 철학을 갖게 했습니다. 덕분에 저는 누구보다 치열한 젊은 시절을 보냈는데요. 스스로 돈을 벌어가며 학업을 이어가기 힘들었지만 열심히 살면 좋은 날이 오겠지 하는 생각으로 마음을 다잡고 최선을 다했습니다. 결혼 후에도 마찬가지였는데요. 어려운 가정을 일으키려고 무던히 참고 견디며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생각과는 다르게 저의 몸과 마음은 지쳐갔는데요. 이래서는 내가 병이 들겠다 싶어 마음을 의지할 종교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여러 곳을 다녀보아도 제 마음을 채워주는 진리를 찾지 못했는데요. 그러던 어느 날 에스엔에스를 보다가 최승철 포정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어쩌면 이분이 나를 좋은 길로 인도해 줄 수도 있겠다는 생각에 연락처를 주고받았는데요. 그 후 포장님은 저에게 시사자료와 상제님 진리 관련 정보를 자주 보내주셨습니다. 자료를 받아보며 더 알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보내주시는 내용이 세상 돌아가는 이치를 공부시켜주는 것 같네요. 차 한잔 할까요? 용기를 내어 도담을 청하니 흔쾌히 받아주셨습니다. 처음 뵙던 날 포장님은 저에게 많은 말씀을 해주었는데요. 증산도 공부를 하면 모든 종교 문화의 원뿌리를 알 수 있다는 말씀에 배워보고 싶은 마음이 더 커졌습니다. 그렇게 포정님의 소개로 찾은 부산 온천도장 안병호 수호사님과 이주경 포감님이 따뜻하게 맞이해 주셨는데요. 수호사님과 세 시간가량 도담을 나눈 후 상제님 진리는 천지대도라는 생각이 들어 입도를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그날부터 시작된 이십일 일 정성수행. 수행과 진리 공부를 병행하며 지금까지 품어온 고민과 의문들이 풀리는 느낌을 받았는데요. 지금껏 살아온 모든 시간들이 이 진리를 만나기 위한 과정이었구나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입도를 준비하는 요즘 그 어느 때보다도 행복함을 느끼는데요. 진리를 알아가는 것이 인생의 큰 목표이자 기쁨임을 깨달았습니다. 상제님께서 친히 인간으로 오셔서 열어주신 참 진리, 증산도 진리는 어떤 보물보다 값진 선물이란 생각이 드는데요. 앞으로 성경신을 다하여 보은하는 신앙을 하겠습니다. 삶은 무엇인가? 인간은 왜 태어나서 결국에는 죽게 되는가? 철학을 전공한 덕분에 젊은 시절 인생의 깊은 의문들에 관심이 많았는데요. 사회생활을 시작하고 일찍 결혼을 하면서 삶을 성찰할 여유를 갖지 못한 채 살아왔습니다. 그러던 십 년 전 어느 날 제가 운영하는 부동산 사무실에 집을 구하러 온 한복철 포정님과 대화를 나누게 되었는데요. 지금 돌이켜보니 상제님 진리와 인연이 그때부터 시작된 것 같습니다. 앞으로 개벽과 더불어 새로운 세상이 옵니다. 한 포정님의 말이 아직도 생생한데요. 그 후로 포정님은 가끔 저희 사무실에 방문해 상제님 진리를 설명해주고 개벽 실제상학책도 전해주셨습니다. 하지만 바쁜 생활 탓에 책을 읽지는 못했는데요. 한포정님도 다른 지역으로 이사를 가게 되면서 진리를 잊고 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십 년 후 상제님 진리와의 인연이 다시 이어지게 됐는데요. 부동산 사무실을 이전하며 간판을 달려고 찾아간 광고회사. 그곳에서 함상섭 도생님을 만나게 된 것이죠.
마침 함도생님 회사와 저희 사무실이 바로 옆이라 자주 왕래하며 도담을 나눴는데요. 그 즈음 시아버지와 시동생의 장례를 치르면서 인생의 근원적 물음에 다시 관심을 두던 터라 함도생님의 이야기가 더 와닿았습니다. 결혼 후 남편을 따라 성당에 다녔지만 크게 마음에 와닿지는 않았는데요. 상제님 진리는 참 명쾌하다는 생각이 들면서 제대로 공부해봐야겠다고 마음먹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방문하게 된 의정부 도장. 수호사님과 상담을 하고 그날부터 진리 공부를 시작했는데요. 십 년 전 구입한 개벽 실제 상황도 진지하게 읽어나갔습니다. 진리 갈급증 때문인지 예전과는 달리 책이 눈에 잘 들어왔는데요. 새롭고 호호탕탕한 진리 내용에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책을 읽었습니다. 진리 교육을 받으며 모시게 된 상제님과 태모님. 기존 신앙에서 인식했던 하나님과는 조금 다른 존재이셨는데요. 가을 개벽기 천지 이치를 모르고 제 죄에 넘어갈 창생들을 위해 인간으로 오셔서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 모습에 참 하나님으로서의 면모를 느끼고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입도를 준비하며 처음으로 이십일 일 정성수행도 드려봤는데요. 그동안 체험해보지 못한 우리 민족 고유의 정신문화, 참맛을 체험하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수행을 하는 내내 내가 있어야 할 곳에 제대로 자리 잡은 듯한 편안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입도를 앞둔 지금, 대학 시절 품었던 진리에 대한 의문이 지금에 와서야 해답을 찾게 되는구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지금의 제가 있기까지 이끌어주신 여러 도생님들과 보이지 않는 곳에서 저를 진리로 인도하려고 바삐 움직이셨을 조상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상제님 진리를 인생의 등불로 삼고 진리의 뜻대로 살아가는 일꾼이 되겠습니다. 보, 은.